반비 형이 밀고 있는 대시하트챌이 채... 뭐예요? 아, 아 이거 저번에 그 안무 아, 네. 나오기 전에 네. 한그 네. 스포 뭐 하트 챌린지가 있다고 하는데 네. 해보자고요? 이거 뭐, 해볼까요? 뭐, 뭐예요? 아, 뭐예요 뭐예요 좀 알려주세요 뭐 네. 네. 일단은 I I g o t a dash 하트를 만들어 주시면 네. 되고요 나나나나 이 <laughs> <laughs> 이렇게 이렇게 오오 나나나 나나나 나아 오 귀여운데? 오, 야, 잠깐만 오, 야 이거 진짜로 귀여운데? 챌린지로 좀 이루어도 될것 같은데? 진심이야 진심이야 이거 이거 진심이다 야 이거 틱톡으로 하자 이거 진심이다 방송 끝나고 한번 일단 2배속으로 해가지고 2배속으로 들어주시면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가사에 너무 안 맞지 않아요? 이걸로 확정 확장 자 반미 우리까지 좀확정확정자자좀 확장 소체 올려주세요 장난 올라가는 거예요. 아 진짜 느낌이 왔어 올라가는 거야 이거 바로 개불에서 하트를 그렇게 하는 거죠하는 네, 어, 네. 거야. 하 하는 거야. 네. <놀람> <와! 놀람> 야, 거 <느낌 왔다! 놀람> <와! 놀람> 야, 빅이 <놀람> 왔다. 이가 나. 이가 나. 이가 다 이가 다이 느낌 이다이거 나. 이거다이 이가 이거진심이야이거 야, 이거 야, 너, 너, 근데, 진심이야. 이거 이거 진심이야. 이거 진심이야. 이거다, 이거 진심이야. 이거, 야, 이거, 이 형들 야, 진심입니다. 야, 스틱자. 틱톡 틱톡. 느낌 왔어요. t 틱톡 릴스 이거 다 찍자. 느낌 <웃음> 왔어요. <웃음> 어, 이거 틱톡 틱톡 아, 마케팅 아, 그한 번만 다시 해 볼게요. 조금만 안 돼. 이거를 표정을 좀 살려야 돼. 오케이. 진짜 먼저 알죠? 네. 다시 해 보세요. 아, 너무 빠른데 입에 속이 이렇게 빠르구나. 오! 라이더 됐다 됐다! 밤비야! 한건 했다! 나왔다 나왔다 한건 했다! 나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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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댓글에 1.5배속으로 해달라고 아 봐봐 오케이 1 5로1 5로1 5로 해볼게요 예 다시 그렇죠 아이 정도면 좋죠 오 이거야 이거 됐다 됐어 이거야! 이거로 가야 이거로 가야 좋은데? <laughs> 이거 좋은데? 이거, 이거 좋은데? 이거 만들어봐 지금 만들어봐 지금 만들어봐, <laughs> 지금 만들어봐. <laughs> 아, 진짜 이거 좋은데? <laughs> 네. 진짜 좋은데? <laughs> 네. 느낌 왔다 진짜 느낌 맞다 알겠습니다 어? 네. 느낌 와.. 진짜 오신 거죠? 야, 이거 이따 윌리엄이랑 네. 한번 상의해보자 아, 네. 네. 고민해보겠습니다 아, 네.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, 어, 좋아요.